안녕하세요. Jae Channel 알지요 철입니다. 산, 호수, 바다, 별빛 이 모든 걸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여행, 뉴질랜드 캠핑카 여행입니다. 근데 캠핑카 어렵지 않냐고요? 전혀요. 1. 캠핑카 대여는 이렇게. 일단 캠핑카부터 빌려야죠. 뉴질랜드는 캠핑카 대여가 엄청 보편화돼 있어서 선택지도 많아요. 히리츠, 마우이, 아폴로, 주치 같은 업체들이 대표적인데 차량 크기나 옵션은 다양해서 예산에 맞게 고르면 돼요. 대부분 자동 변속기고 국제 면허증과 한국 면허증만 있으면 바로 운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보험, 도로 상태가 다양하다 보니 자차 손해, 면책 옵션 꼭 확인하세요. 비수기엔 가격도 확 내려가서 한적하게 즐기고 싶다면 겨울 시즌 강추. 2. 캠핑은 어디서 하나요? 캠핑카니까 아무 데나 세우고 자도 되겠지? 그건 절대 안 됩니다. 뉴질랜드에는 자유 캠핑 freedom camping이 가능한 지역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 캠퍼메이트나 랭커스 같은 앱을 깔면 지금 내 주변에 어디서 잘 수 있는지 바로 확인 가능해요. 화장실이 있는 차량만 머무를 수 있는 지역도 많으니까 차량 조건도 체크 필수예요. 좀 더 편하게 자고 싶다면 DOC 캠프장이나 할리데이 파크도 추천. 뜨거운 샤워, 세탁기, 부엌까지 다 있고요. 어떤 곳은 수영장도 있어요. 3. 캠핑카 안에서의 생활은 어떨까? 캠핑카 안에서 사는 건 진짜 작지만 완벽한 집 같은 느낌이에요. 침대는 당연히 있고요. 간단한 싱크대, 가스레인지, 냉장고까지 다 있어요. 차 안에서 파스타 해먹고 와인 한 잔 마시고 그 자리에서 별 보면서 자는 거, 이게 바로 뉴질랜드 캠핑카 여행의 낭만입니다. 물은 캠핑장에서 보충하고 폐수도 거기서 처리하면 오케이. 단, 정의는 Powered Site라는 유료 캠핑장에서만 충전 가능하니 2에서 3일에 한 번은 꼭 들러야 해요. 4. 캠핑카 여행 현실 꿀팁. 하루하루 여행 루트를 짤 땐 앱이 생명입니다. 캠퍼마트는 캠핑장 위치뿐만 아니라 화장실, 쓰레기통, 마트 위치까지 다 알려줘요. 운전은 좌측 통행이라 처음엔 헷갈릴 수 있는데요. 첫날은 짧은 거리만 달리면서 적응하는 게 좋아요. 마트는 카운트다운이나 뉴월드가 대표적이고요. 현지 슈퍼에서 장 보고 직접 요리하면 진짜 저렴하게 여행할 수 있어요. 주의사항은 하나, sandfly라는 벌레가 바닷가 쪽에 많은데요. 물리면 진짜 간지러우니까 벌레 퇴치제 꼭 챙기세요. 5. 뉴질랜드에서 꼭 가봐야 할 명소. 레이크 테카포는 낮에는 에메랄드빛 호수, 밤엔 별이 쏟아져요. 근처 캠핑장에서 자면 진짜 인생샷 각! 밀퍼드 사운드는 피오르드 지형인데 가는 길도 예술이에요. 아침 안개 낀 캠핑장은 영화 속 한 장면 같죠. 마운트 쿡은 트레킹과 캠핑 둘 다 하고 싶을 때 최고예요. 중간중간 도로 옆 캠핑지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면 진짜 내가 사는 게 맞나 싶어요. 조금 불편하고 조금 낯설 수도 있지만 뉴질랜드에서의 캠핑카 여행은 단 하나의 단어로 요약할 수 있어요. 자유. 내가 자고 싶은 곳에서 자고, 가고 싶은 길로 가고, 보고 싶은 풍경 앞에서 멈추는 여행. 뉴질랜드에서만 가능한 경험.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하지 않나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와, 구독 부탁드려요. Jae Channel 철입니다. 감사합니다.